네, 여러분 방금 이경주가 끝이 났는데요. 어, 이경주가 경주 출발 직후에 최은경 기수 구 번마가 낙마를 하면서 어, 계속 선두권에 달리던 말들한테 주행에 좀 영향을 많이 준 것으로 보여요. 아직까지 지금 도착 순위가 일, 이 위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삼, 사, 오 위가 사 번, 육 번, 칠 번으로 나왔고요. 네, 일, 이 위 아직 도착 순위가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.
어, 어, 예.
아, 안녕하세요, 도윤 씨. 아, 어, 경주가 오늘 뒤에서 좀 봤었죠?
예.
갑자기 그 구 번이 초반에 낙마를 하면서 선두권 말들한테 영향을 많이 줬어요.
예, 예.
위험했었죠? 어땠어요?
예, 일단 말도 이게 기수갈 때 안 다쳐야 되고, 말도 이제 그 이 차적으로 또, 또 다른 피해를 안 일어나게 해야 되는데, 뭐 그래도 다시 두 명 정도의 뭐 낙마라든가 이런 게 없어서 다행으로 잘 끝나긴 같은데, 태영경 기수가 많이 안 다쳤으면 좋겠네요.
음, 그렇죠. 예. 음, 그렇죠. 네. 아, 그렇죠. 네. 출발 준비되면 갈게요. 네.
같이 출발합니다. 같이 두, 두 개.
네, 알고 있습니다. 지금 일단 준비하고 있고요. 오찬 씨 오늘 몇 등 했어요? 방금 경주?
저 삼 차 했습니다.
삼 착했어요? 아까 좀 선두권에 그 구 번마 때문에 주행 영향 많이 받았죠.
예.
걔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왔더라고요. 이런 경우도 있네요. 또 하다 보니까. 출발할까요? 출발해도 됩니까?
예.
네, 출발하겠습니다.
아니 이게 그냥 이기는 건데 저
그쵸? 영향 많이 받았죠. 계속 안쪽으로 밀고 들어와가지고.
중간에서 나와야 되겠다.
예, 예. 은경 씨 괜찮나?
어, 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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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치.
예.
괜찮을 것 같긴 한데.
이거, 이거부터 가고 나서. 은경 씨 지금 지하마도로 들어갔나 봐요?
예. 그런 것 같아요.
네. 보통 낙마하는 경우인데 이렇게 보통 낙마하는 애들이 밖에서 많이 달리던데 오늘은 걔가 완전히 한가운데를 일 등 하려고 막 달려와가지고.
내일 자리. <laughs>
네. 잠깐만요. 도착하면은 내리세요. 안전하게. 자, 세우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가세요. 동철 씨 괜찮아요?
완전 뒤로 빠져버려가지고.
도윤 씨, 정도윤 기수님 여기 앞에 앉아보세요.
안 돼요, 안 돼.
잠깐 얘기 좀 해요.
그래요.
왜 싫어? <laughs> 앞자리 비었는데 좋은 데 놔두고 다, 다 뒤로 가. 다 뒤로 가.
그래, 가라 했잖아. 난 니거 상대방 아니니까.
갈까요?
근데 왜 이렇게 돌려?
네, 출발할게요. 출발할게요. 꽉 잡으세요. <laughs> 제가 이제 안전하게 모셔야지 잘리게 생겼어. <laughs> 이제 적응했어요. 이 주 돼서. 아, 김재희 교수님 다시 이제 돌아오셔가지고 굉장히 팬들 반가워하시는데, 어, 어떠세요? 다시 기수, 어, 자신은 있으셨는지 복귀하시면서, 네.
아, 그럼요. 예, 좋아요.
체중 같은 거는 괜찮으세요?
예, 그건 걱정 안 해요.
어, 몇 킬로 그러면은 보통 그, 아, 다 식사도 다 하시죠?
오십일. 예.
와. 박태준 기수님도 그렇잖아요.
오십일 타면 다 타는 거지. 누구?
그러니까요. 박태준 기수님, 서울에 박태준 기수님도 더 잘 드셔도 체중 유지 잘하셔가지고.
예. 오십일 타면 다 타는 거지 뭐.
그쵸. 아유, 오랫동안 지도해서 뵀으면 좋겠어요.
예.
<laughs> 네, 잠깐만요. 내리면, 아, 도착하면은 내려주세요. 멈췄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야 되겠다.
너무 가깝습니다.
<laughs> 어, 아, 아, 손씨.
<laughs> 네.
아니, 아까도 좀 아쉽던 이번 경주도 워낙 근데 선행마가 빨라가지고, 그쵸.
네.
따라잡을 수가 없었어요. 세긴 세더라고요.
네, 선행마랑 저 말이 좀 격차가 좀 있어가지고 <laughs> 좀 저도 최선을 다했지만 좀 삼 등으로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삼 등 잘한 거죠. 코차 삼 등, 아슬아슬한 삼 등이었습니다.
아, 이 등이랑은 좀, 아, 사 등이랑, 아, 네.
차이가, 어, 이 등이랑은 한 사 마신 차이 났던 것 같아요. 네, 카트톡이 좀 앞에 좀 앉아주세요. 우리 얼굴 담당이 좀 해줘야지. 저 혼자 진짜 힘듭니다.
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
파이팅!
감사합니다.